안녕하세요. 별난 힐러 무불통도사입니다. 오늘은 일주론 아홉 번째, 시리즈 아홉 번째죠. 여섯 일주를 가지고 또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그 마음고생을 가지고 있는, 평생 마음고생을 가지고 있는 글자가 있고, 또 비밀의 글자가 있고, 또한 고통의 글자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픔이 따르고 마음고생이 따르고 하는 그런 글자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면 살아가시는데 일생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시작을 했던 부분인데 벌써 아홉 번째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여섯 일주를 가지고 풀어보는데 먼저 갑인생을 한번 볼게요. 갑인. 자, 갑인생을 보는데 갑인생의 아픔의 글자는 어떤 거냐? 그 친구들의 어떠한 그 주변, 뭐 직장 동료라든지 친구들이라든지 주변에 가까운 그 지인들, 이런 사람들, 선후배, 이런 지인들로 인해서 어떤 아픔을 겪을 수 있다. 이것을 평생 가지고 있다라는 뜻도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항상 친구들하고의 뭐 그렇다고 해서 벽을 쌓라는 뜻이 아니라 항상 조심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사람하고의 그 사람의 그 마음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심중을 그렇게 해서 대처해서 일생을 살아가시는 것이 좋겠다. 특히 뭐 보증을 쓴다든지 이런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것이 이 사람의 비밀의 글자다. 갑인생은 그러니까 친구 조심하라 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먼저 이 사람의 그 인연이 있겠죠. 인연. 남자를 먼저 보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말띠 여성이 인연이다. 말띠 여성. 말띠 여성하고의 그 만남이 본인한테 참 좋겠다. 물론 상대도 좋아요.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좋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을 보면 여성의 인연은 누군가? 여성의 인연은 닭띠다. 닭띠.
예, 닭띠 여성의 입장에서는 닭띠 남성이 인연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닭띠 남성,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닭띠 남성을 만나서 뭐 데이트를 한다든지 또는 닭띠 남성의 어떠한 도움을 받을 때도 좋고, 그래서 이 사람은 나하고의 인연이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나에게 이제 그 힘이 돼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언제든지 예, 힘이 돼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돼지띠가 나에게 힘이 된다. 나에게 항상 자신감을 주고 나에게 내 말에 긍정을 해주고 나에게 힘이 돼주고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크게 뒷받침이 돼주는 사람이 바로 돼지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에게 고통을 주고 또는 아픔을 주고 이러는 사람이 있는데 또한 내가 꺼려지기도 하고 하는 사람이겠죠, 물론. 예, 그런데 이제 상대 입장에서도 내가 좀 이렇게 약간 꺼려지기도 하고 또는 나로 인해서 그 사람도 아픔을 얻을 수 있고 아픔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원숭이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지금 이 힘이 돼주고 또 내가 꺼려지고 나에게 아픔이 돼주고 하는 것도 항상 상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합의라는 그 관계에서는 서로 간에 좋은 의미가 있지만 충의 입장에서는 나만 나쁘다라고 나만 힘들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상대 역시도 항상 힘들고 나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을 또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일주를. 자, 두 번째 일주는 을사. 자, 을사를 한번 볼게요. 을사. 을사에 해당하는 것은 어떤 의미의 사람이 힘이 드냐 하면 이 사람 역시도 누군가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힘이 든다.
아까 갑인하고 같이 그런 그 친구나 동료나 또는 주변에 있는 선후배, 그 지인들로 인해서 아픔을 받을 수 있다. 그것은 이런 글자들은 평생을 내가 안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밀의 글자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런 사람들을 조심을 해야 된다. 너무 깊이 이렇게 빠지지 말고, 또한 내가 저 사람으로 상처를 받았다라고만 얘기할 부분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내가 저 사람한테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상대가 나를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우선적으로 조심을 하고 남만 탓하지 말고 내가 상대에게 그렇게 바르게 접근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연으로 가서 보면 남자 같은 경우에 그 뱀띠가 인연이다. 뱀띠 여성이 인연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뱀띠 여성을 만나면 좋다라는 뜻이겠죠. 그 여성하고의 어떠한 인연을 가지면 나에게 좋게 다가온다. 득이 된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여성일 경우에는 원숭이띠가 나하고 인연이다. 원숭이띠 남자가 나하고 인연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숭이띠 남자를 만나면 나에게 도움을 주고 나에게 힘이 돼주고 나에게 긍정해주고 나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감을 북돋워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에게 힘이 돼주는 사람은 원숭이띠. 그죠? 원숭이띠가 그렇다라는 의미도 되고요. 일주론으로 봤을 때도 그렇다. 원숭이띠가 그렇게 힘이 돼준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에게 항상 그 아픔과 고통이 따르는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이 나한테 꼭 준다라기보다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아픔이 따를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또한 반대로 생각을 하면 그 사람으로 나로 인해서 그 사람 역시도 아픔과 고통을 받고 꺼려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돼지띠다. 돼지띠. 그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남녀의 만약에 남녀의 만남에 있어 갖고 내가 진짜로 너무 좋아, 돼지띠가 그랬을 때 어떻게 했어요? 지금 이걸 모르고 만나는 거하고 알고 만나면 일단은 조심스럽게 만나게 되잖아요. 연애도 조심스럽게 할 수 있고, 그죠? 그래서 그래도 괜찮으면 그때는 본인의 의사에 따라야 되겠죠. 하지만 이렇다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고 만남을 갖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크게 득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볼게요. 자, 세 번째 일주는 병진일주를 한번 볼게요. 병진. 자, 병진일주. 병진일주는 그 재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아픔이 따른다. 항상 이렇게 살아가면서, 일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금전적으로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 남자들이라면 여성으로 인한 아픔이 생길 수 있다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법적인 부분에서, 행정적인 부분에서도 항상 내가 불이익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잘하고 잘못하고를 떠나서 항상 나에게 불이익이 따른다. 이것이 일생 쫓아다니는 그런 아픔이다. 그래서 마음고생을 할 수 있다라는 뜻도 되고요. 또한 내가 이제 어떤 그 활동적인 면에서도 좀 자연스럽지 못하다. 그러니까 부자연스럽고 남들한테 보여지는 내 모습이 그렇게 썩 오케이 사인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병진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고통과 아픔과 마음고생이 따르는 이런 글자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것이 맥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남자하고 남성일 때 그 인연은 누구냐면 닭띠네요. 닭띠. 닭띠가 나하고 인연이다. 닭띠 여성이 나하고 인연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닭띠 여성을 만나서 연애를 한다든지, 또 닭띠 여성을 만나면 나에게 힘이 돼주고 또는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사람이다 라고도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을 봤을 때, 쥐띠가 나의 도움을 주는 남성이다. 쥐띠가 나하고 잘 어울린다라는 뜻도 되고요. 또는 쥐띠가 나에게 용기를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신감을 업시켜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인연인 사람들을 만났을 때 과연 내가 어떤 면에서 좋고, 또 물론 그렇다고 해서 100% 다 좋은 건 아니겠죠. 어찌 됐든지 일주론을 봤을 때 이제 나의 그 배우자라든지 또는 애인, 연인 이런 관계에서는 좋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나에게 항상 힘이 돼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닭띠가 나에게 힘이 돼준다. 닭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요. 병진생은 닭띠가 언제든지, 이건 남녀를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항상 힘이 돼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나에게 아픔과 고통을 주는 사람 또는 내가 꺼려지는 사람은 개띠다. 개띠가 나에게 아픔을 준다. 또한 상대도 나로 인해서 아픔을 받는다, 고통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사람을 한번 볼게요. 자, 네 번째, 정미. 정미를 한번 볼게요. 정미. 정미 일주 같은 경우에는, 먼저, 어떠한 그 후원성에 있어서 좀 불리함이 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러니까 항상 진로 갈등을 좀 이렇게 많이 겪는다. 변화 변동수가 많다. 이렇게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나의 그 활동 면에서 이런 면에서도 좀 불리함이 있을 수 있다. 또 한 가지 그 관적인 부분에서도 나한테 좀 크게 불리하다. 그것이 아픔으로 다가올 수 있다. 또 그 관이라는 것이 뭐 자식이라는 의미도 남자한테는 되지만 보통 이제 행정적이고 무언가가 항상 나를 제재하고 압박하고 이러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꼭 행정적인 부분만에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뭐 여성이라면 남자로 인한 어떠한 그 압박, 압력, 그래서 그런 고통을 겪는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또 한 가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활동적인 부분에서도 항상 내가 아픔이 따르고 내가 내 자신을 드러내고 펼치고 하는 부분이 잘 안 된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정미생의 정미일주의 인연으로 가서 남자의 인연은 누구냐? 남자의 인연은 원숭이띠다. 원숭이띠 여성을 만나면 나하고 인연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일 경우에는 돼지띠 남성이 나하고 인연이다. 돼지띠 남성을 만나면 나에게 도움이 된다. 나에게 힘이 된다. 나에게 용기를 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에게 항상 이제 힘이 돼주고 용기를 주고 또 자신감을 북돋워주고 항상 긍정해주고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말띠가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나에게 항상 긍정을 해주고 힘이 돼주는 사람은 말띠다. 정미생일 경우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에게 항상 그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은 소띠다. 소띠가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꼭 띠만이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하고의 그 어떤 그 일주에, 예를 들어서 특히 일주에 이 축을 갖고 있다라면 그렇다라는 뜻이에요. 그게 더 가장 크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내가 꺼려지고 아픔을 받고 하는 사람도 상대 역시도 나로 인한 항상 아픔과 스트레스와 고통이 따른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 어떻겠어요? 이런 인연을 안 만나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서로에게 아픔을 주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힘이 돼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겠다라는 뜻이고요. 아픔을 주는 사람은 될 수 있으면 그 사람하고의 어떠한 알가알부 하지 말고 다툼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신유. 자, 신유. 신유일주의 아픔의 글자는 먼저 관적인 부분에서, 그러니까 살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상 내 주변에 무궁가로부터 나를 압력하고 그 다음에 억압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다. 그것이 남자가 됐던 법적이 됐던 법적인 어떤 부분이 됐던 행정적인 부분이 됐던 간에, 또 남자인 경우에는 자식이 항상 그렇게 나에게 아픔과 고통을 주고 자식으로 인한 압박을 받을 수 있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뜻도 되겠죠. 또한 주변에 있는 친구라든지 또 선후배라든지 또는 동료라든지 이런 사람들로 인한 아픔을 평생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을 잘 기억을 하시고 돌다리도 두들기고 건너가듯이 항상 조심조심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한 번 더 만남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에서도 한 번 더 생각하고 조심 있게 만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연으로 가서 남자의 인연은 누구냐? 남자의 인연은 범띠다. 범띠가 여성이 나하고 인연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자일 경우에는 뱀띠가 나하고 인연인 남자다. 뱀띠 남자를 만나면 좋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나한테 용기를 주고 힘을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에게 항상 힘이 돼주는 사람이 누구냐? 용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에게 그 아픔을 주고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은 토끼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끼띠를 만나는 것은 좀 조심스럽게 만나는 것이 좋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아픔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일주를 가지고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자. 자, 임자일주, 임자. 자, 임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로 내가 전문적인 부분에서 열심히 해서 준비를 했지만 그런 부분에서 크게 도움을 못 받는다라는 뜻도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누군가의 어떤 후원성, 그리고 항상 진로의 어떤 그 갈등 문제가 항상 뒤따를 수 있다라는 뜻도 되고요. 또 한 가지 그 어떠한 그 뭐 매매라든지 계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항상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아픔이 따르지만 내가 어떤 그 전문적인 공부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불리함이 있을 수 있다. 또한 인내와 절제가 조금 필요하다. 항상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연으로 들어가서 먼저 이제 남자일 경우에 보면은, 남자일 경우에 뱀띠가 인연이다. 뱀띠 여성이 나하고 인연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자일 경우에는 뱀띠, 똑같으네요. 남녀가 모두 임자일 경우에는, 임자일주일 경우에는 뱀띠하고의 인연이다. 그래서 뱀띠생을 만나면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나에게 힘이 돼주고 용기를 주는 사람일 경우에는 소띠가 나에게 힘이 돼주고 용기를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에게 고통을 주고 또 내가 꺼려지고 하는 사람은 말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띠생을 만나면 항상 내가 왠지 그 스트레스를 받고 초조해지고 하는 일들이 발생을 한다. 상대 역시도 그렇다라는 것을 전제를 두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여섯 일주를 가지고 방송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이 경자년에 들어서 뜻하신 바 꼭 좀 이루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나이 드신 분들은 건강에 만전을 기하셔서 항상 행복한 그런 나날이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